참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2024년 7월 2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가 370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26장 16절에서 24절입니다. 예레미야 26장 16절에서 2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하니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기도에 동참하는 우리 모든 참소망의 식구들과 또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26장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묵상을 합니다. 어제 이어서 이제 예레미야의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서 이 성전에 있었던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그렇게 작정을 했죠. 8절에 보면 그들이 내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을 봅니다. 그렇게 됐을 때 결국 예레미야를 체포하고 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실제로 일어나게 되자 오늘 16절에 보니까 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말을 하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죽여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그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했으니까 그를 죽일 만한 이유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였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죽이려고 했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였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또 살리려고 하는 이 모습이 나오는 게 되게 특별하죠. 그러니까 이제 앞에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성전을 멸망시키겠느냐, 그게 여호와 이름으로 말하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다라고 하면서 거짓된 예언이다라고 하면서 죽이려고 하는 거고, 지금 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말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되게 혼란한 시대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다고 한다면 어떤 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가, 그것을 깨닫는 게 상당히 중요한 어떤 우리의 지혜와 또 분별력의 문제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이제 이들이 예를 하나 드는 것이 히스기야 시대의 모레셋 사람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그렇게 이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한 거죠. 그러니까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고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될 것이고 이 성전에 사는 산당의 숲과 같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이런 어떤 패역한 모습에서 나오는 심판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한 미가입니다. 이 히스기야 시대라고 한다면 지금 이 예레미야 시대와는 거의 한 100년의 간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100년 전에 이루어졌던 일들에 대해서 이들이 기억하고 있었다는 거고, 이 말씀의 어떤 효력, 능력 그런 것들이 이 시대까지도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오늘날에도 시급한 어떤 적절한 그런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의 말씀을 좀 들어야 하는 이유들도 있죠. 그래서 그 시대에 주어진 그런 메시지가 오늘 우리에게는 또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런 것들이 또 우리에게는 분별력을 갖게 되는 지혜 중에 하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미가가 히스기야가 이 미가를 죽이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그 선언한 어떤 재앙에 대해서 돌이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예로 들면서 예레미야를 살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또 다른 예가 하나 나오는 것이 그 여호야김 시대에 기럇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도 예레미야와 같이 그런 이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를 예언한 거죠. 그러니까 예레미야 시대에 결국에는 예레미야만 결국 이런 말씀을 한 게 아니라 다른 하나님의 사람들도 이렇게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예언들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말씀이 사실은 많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만 이렇게 외쳤던 것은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분명히 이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얘기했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귀담아 들었어야 되는데 그것을 듣지 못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그 여호야김과 그 모든 신하들의 핍박이 심하니까 애굽으로 도망을 갔어요. 그런데 이 도망을 간 우리아를 결국에는 이 예레미야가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보내가지고 애굽에서 연행하여 끌고 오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23절에 보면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이 표현이 사실은 그 성경의 히브리어의 관용구처럼 쓰이는 그 애굽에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애굽에서부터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출애굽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해방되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어떤 새로운 메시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구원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데, 여기에는 오히려 그런 표현을 써가면서 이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그를 끌고 나오는 그런 장면으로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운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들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또 이런 사람들은 죽여야 된다라고 하면서 끌고 나오는 그런 장면입니다. 결국 우리아는 그렇게 해서 왕의 칼로 죽게 되었고, 결국 그의 시체는 평민의 묘지에 던져지게 되는 수치를 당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이런 게 이제 하나의 또 다른 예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히스기야 시대와 여호야김 시대의 어떤 이 차이는 무엇일까라고 한다면, 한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고 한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존재라고 그렇게 봐야 되죠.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늘 두려워했던 존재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좋지 않은 예언이 주어졌다라고 했을 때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받고 그 말씀에 따라서 그렇게 순종하며 살았지만, 여호야김은 그렇지 않고 이 예언자를 없애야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의 어떤 다른 방법을 취했기 때문에 결국 이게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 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서 죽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됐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예레미야에게 임해서 예레미야가 죽지 않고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그런 이제 그 행보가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진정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에 대한 분별력이 필요하다. 그리고 우리가 섣부르게 내가 원하지 않는 메시지가 주어졌다고 그것에 대해서 비판하고 심지어 그 선지자에 대해서 죽이려고 하는, 뭐 오늘날은 뭐 그렇게 죽이려고는 하지 않지만 비난하고 뭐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사회적으로 뭐 매장시키려고 하는 그런 일들도 가끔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주어진다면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회개하고 또 나아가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라고 섣부르게 행동하지 않고 늘 신중하게 행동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참 필요한 것이 분별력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내 마음에 들건 들지 않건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마땅히 우리를 회개로 이끈다면 하나님 무릎 꿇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선하신 뜻을 늘 우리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게 하시며, 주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계속해서 나아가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시는데 부족한 내 영혼은 아직도 갈 길을 모릅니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언제나 사랑해 주님은 그 자리에서 끝까지 놓지 않고 붙드시는데 부족한 내 마음은 아직 돌아올 줄 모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은 것 같던 순간에도 모든 아픔이 다 내 것인 것 같다 해도 항상 지키시는 나의 주, 세상을 살아갈 힘 되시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 보며 살게 하소서. 아멘.